자, 오늘은 강경구 박사님과 함께 치매예방법, 손마사지, 손박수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강경구 박사님 따라서 여러분들 치매도 예방하고 건강도 찾는 멋진 손으로 하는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주시죠.
네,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반갑고요. 가장 먼저 이제 치매를 예방할 수 가장 좋은 방법은 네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서로 아치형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면 이제 파킨슨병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는 건데요. 왜 네 번째 손가락이냐? 다른 손가락은 연습 안 해도 잘 돌아가는데 네 번째는 연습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네 번째 손가락 돌리기를 열심히 하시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함께 10개의 손박수법이 있는데요. 다 아시는 내용들인데 10개로 모아놨습니다. 이렇게 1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4번, 5번, 6번, 그 다음에 7번, 8번, 9번, 마지막 10번이 격려의 박수입니다. 이렇게. 이걸 매일처럼 반복하시면 각 손바닥마다 이제 그 효과가 다양한데 이 10가지를 잘 외우셔가지고 화면을 재생하셔가지고 연습하시면 아마 건강에 굉장히 좋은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한 세트에 몇 번씩 해야 되나요?
이제 보통 그 시간으로 보면 이제 10분, 20분 하면 지루해지니까 그냥 단기적으로 뭐 한 2, 3분 이내에 빨리 끝내셔도 상관없고요. 이제 익숙해지시면 모르지만은 처음에 하실 땐 잘 안 외워집니다. 이게 외워지는 순간부터 효과를 발휘하는 거니까 시간만 나는 대로 한 번씩, 특히 이제 강사들이나 그 앞에 나가서 강의하시는 교수님들이 이제 청중들로부터 박수를 받으시려면 꼭 10단계 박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10단계의 마지막 박수는 박수거든요. 이렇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9번, 마지막이 박수. 이렇게 해서 이제 수업을 시작하거나 마무리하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한번 명칭까지 하면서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이제 손가락 끝박수고요. 이걸 치면은 이제 사지 말단을 자극했을 때 치매를 직접적으로 예방할 수가 있는 방법으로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가락 사이 박수는 이제 이 손가락과 손가락 사이에 뭐 그 림프절이 존재하고 있고요. 또 한의학에서는 여기가 이제 팔사혈이라 해가지고 여기에서 피를 빼주면 뭐 중풍을 예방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의학적으로는 한의학적으로 근거가 있는 1번 손가락 끝박수, 2번 손가락 사이 박수, 이게 좀 아쉬우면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잠깐만요. 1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은 이제 생식기 박수죠. 이거. 여기가 이제 손바닥의 그 반사요법인데 여기가 생식기 영역이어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냥 이렇게 해주시는 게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박수법은 나를 할 때는 이렇게 하는데 타인을 해줄 때는 타인의 손을 껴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이 4번과 5번은 이제 그냥 편하게 관절염을 예방한다. 손가락 관절 이 부분을 자극해 주니까 해준다는데, 이제 그 한의학에서는 이 부위에다가 침을 이렇게 지침을 하면 이 마비가 온 손가락이 쫙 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을 좀 강조를 많이 합니다. 평상시에도 이 박수를 좀 많이 치라고 제가 어르신들한테 설명을 해드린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 이제 중요한 6번 박수가 중요한데요. 손가락을 굽혀서 손가락 등을 때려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반사법으로 목하고 어깨 영역입니다. 직장인들이 많이 해주는 박수 해야 되는데, 이 박수는 좀 다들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치는 박수는 거의 없으니까. 그래서 이 박수보다도 이렇게 쳐주는 박수가 목하고 어깨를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6번. 그 다음에 이제 이 7번과 8번과 9번은 허리를 따뜻하게 해주고 허리의 통증을 예방해주는 박수입니다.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박수를 쳐주시면서 상대방을 격려해주는 박수. 이렇게 하시면 이제 10단계 박수가 끝이 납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